안녕하세요. 얼렁뚱땅 똥멍충이 라온다육맘입니다. 안녕하세요. 라온다육맘입니다. 오늘은 요 앞에 카메라 각도가 잘 맞나 모르겠네. 요 아이들 두 개 분갈이 하려고요. 얘는 에스피예요. 제가 여기 달총님 실방에서 요거 에스피지만 장미꽃 모양 같다고 해나? 약간 그 완전 빵떡이 장미 활짝 핀 그런 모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잘 키우면 겁나 예뻐질 것 같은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엄청 싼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을이잖아요. 색감도 얘 되게 맑은 빛감에 화사한 붉은 빛을 보여줄 것 같아가지고 얼른 찜했어요. 그것도 운전 중에 도로교통법 <laughs> 위반해가면서 <laughs> 찜했거든요. 얘 이름을 빨리 찾아달라고 막 엄청 쫄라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얘는 가르시아예요. 제가 키우는 가르시아가 하나 있는데 걔는 잎장이 좀 뾰족뾰족한데요. 얘는 잎장이 좀 동글동글하면서도 좀 둥글둥글하게 생겨가지고 제 거랑 많이 다르게 생겨가지고 제가 찜을 했거든요. 좀 키워보면 뭐가 다른지 좀 느낄 것 같아가지고, 제가 키우는 가르시아는 크면서 중간 잎장이 클 때 짤뚱하게 크다가 갑자기 중간 잎장이 좀 길어지다가 다시 또 짤뚱해지고 이런 현상들을 계속 반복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얘도 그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실방에서 판매하실 때는 얘가 일 세대라고 했나? 초창기 이거 가르시아 처음에 이렇게 만들어내신 분 다육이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뭐가 달라도 다르겠죠? 그래서 얘를 좀 분갈이를 예쁜 분을 해보려고요. 어디다 할 거냐면요. 얘네 둘 다 분 오늘은 세트가 아니에요. 여기요. 여기다 할 거예요. 이 에스피는 여기 토끼 분해 할 거예요. 여기 토끼 분해 해가지고 시리즈를 쭉 놓을 거거든요. 그리고 요거, 요거 가르시아는 요거도 제가 환희다육에서 세 개 샀거든요. 요거 하나가 혼자 쨍뚱맞게 있었어요. 여름 내내 제가 분갈이도 못하고 해갖고 이거 더블루분이에요. 환희에서 판매한 요거 이 꽃 되게 화려하고 예쁘죠. 여기가 다육이 심어놓으니까 되게 은은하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요 가르시아를 식재하려고요. 빨리빨리 식재하겠습니다. 오늘도 뭐 느그적 느그적 엄청 늦겠지만 <laughs> 그냥 인내심을 가지고 <laughs> 쟤는 원래 저런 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좀 봐주세요. 이쁘게 봐주세요. 하다 보면 늘겠죠. 나은이도 뭐 언제까지 뭐 애가 그렇겠습니까? 근데 뭐 타고난 성격이 <laughs> 성격이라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막 털 수도 없고 막 털다가 손톱 부러지면 누구한테 하소연도 못하고 신경질만 나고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나만 손해잖아요. <laughs> 유튜브의 기본이 영상 남기는 거니까 네, 영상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우짜짜짜짜. 야, 너 참 오래 살았다, 야. 묵둥이라고 하셨는데 진짜 너 묵둥이다, 야. 아우, 뿌리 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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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이구. 우와. 어우, 뿌리 잘 컸다, 잘 컸다. 가을은 역시 지금 시간이 몇 시야? 다섯 시 넘었나? 다섯 시 반? 여섯 시 됐나? <laughs> 다섯 시 넘어갔으니까 차광막 열렸겠죠? 여섯 시 돼가나 보네. 확실히 여섯 시쯤 되면은 부는 바람이 공기부터가 달라요. 지금 온도가 이십칠 점 오 도네. 오늘은 습도가 오십육 퍼센트네요. 좀 비가 오려나? 소나기 온다고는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묵둥이 맞습니다. 뿌리가 어우 장난 아닙니다. 쌍두. 아이고, 목대 밑에 있는 그 꽃대 있죠. 꽃대가 아예 착석 붙어있네. 이걸 좀 떼내고 예방 차원에서 벌레들이 있는지 확인도 좀 할 겸 밑에 엉덩이를 좀 잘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위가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이 뿌리는 제가 다 갖고 갈 게 아니니까 이렇게 싹 뚜. 가을은 뿌리도 잘 나오니까 이렇게 싹 과감하게 잘라내도 잘 나오겠죠? 난 너희를 믿어. <laughs> 너희를 믿는 게 아니라 환경을 믿는 거겠죠? 이렇게 대충 대충. 예, 안 떨어뜨리려고 하다 보면요, 이 짧은 뿌리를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 안에 이제 그 묵은 흙이라고 해야 되나요? 배합토 이 안에 이제 뿌리 사이사이 꾹꾹이 하고 막 이 안에서 일 년을 살았는지 이 년을 살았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제거하는 차원에서 이제 뭐 이렇게 뿌리 손질하면서 이런 거 하잖아요. 대충 귀찮아서 안 하면 얘네 또 뿌리가 막 엉켜요. 그러니까 할 때 좀 귀찮더라도 저는 꼼꼼히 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저보다 더 꼼꼼하시는 분들 되게 꼼꼼하시던데. 아예 그냥 뭐 안 보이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진짜 이렇게 막 핀셋으로 이렇게 긁어내면 진짜 상처가 많이 남죠. 상처 많이 남으면 며칠은 물 안 주잖아요, 우리. 그쵸? 이렇게 알코올 예방 차원에서 알코올을 좀 뿌리겠습니다. 예방 차원에서 뿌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화분 바뀌면 안 되니까 미리 식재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진짜 어제 며칠 전에 제가 화분 바꿔 심어가지고 진짜 짜증나게. 여기요, 요 화분에 오늘 예쁘죠? 아, 귀여워. 이 레몬 엄청 쉴 텐데 니네는 야 다 쪼르르 앉아갖고 레몬 먹냐? 엄청 쉴 건데. 배수 구멍을 조금 막고, 여기 환경이 좋으니까 배수를 요즘 분갈이 하는 건 제가 조금만 하고 있습니다. 환경을 믿어보는 겁니다. 저도 모르겠습니다. 첫 도전입니다. 도전은 어떻게 보면은 가끔 무모하기도 하지만 도전하는 동안은 즐겁잖아요. 어떻게 될지, 그리고 잘 될 것만 생각하죠. 우리가 <laughs> 도전하면서 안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도전 안 하겠죠. 이렇게 잘 될 거라 생각하고 도전하겠습니다. 저도 긍정이 만사형통입니다. 갑자기 더 자르고 싶어졌네. 근데 안 자르겠습니다. <laughs> 변덕이 시끄러. 이게 어느 정도 사이즈를 벗어나면요, 손에서 쥐기도 좀 어렵고 일정 그 서로 좋아하시는 사이즈들이 있는 것 같아요. 마냥 크다고 좋아하시고 마냥 작다고 좋아하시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그 각자의 그 좋아하시는 사이즈가 있는 것 같아, 다육이들은. 이렇게 대충 꾹꾹이를 좀 해주고 뒤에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배합토를 좀 채우고, 주말을 보냈는데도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하죠? 또 오늘 날씨가 좀 유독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피곤한 건지 제가 신체적인 변화가 와서 더운 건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오늘 덥습니다. 꾹꾹이 흙을 좀 밀어 넣고 요리 밀리고 조리 밀리고 막 합니다. 이렇게 요즘 고봉밥 안 먹이려고 엄청 노력 중입니다. 가을에 열심히 분갈이를 해놔야 한 몇 월 달까지, 내년 봄에 성장할 때까지 <laughs> 예쁜 색감을 보여주는데, 그쵸? 아이고, 카메라 건드렸다. <laughs> 그쵸? 카메라를 건들면 안 되는데 아직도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만 일 년이 넘었더라고요. 팔월 십일일 날 첫 영상을 업로드한 것 같더라고요. 그쵸? 많이 컸죠, 저. <laughs> 일취월장까지는 아니어도 나름 많이 컸습니다. 제가 봐도. 사람은 다 초보 시절이 있고 새내기 시절이 있습니다. 도전하시면 됩니다. 하다 보면 요령도 생기고 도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laughs> 많이들 도와주시죠? 제가 채널이 지난번에 저기 심스방님 홍보했다고들 댓글에 하시는데 전 능력이 없어 진짜 홍보를 못합니다. 그런데 그 유미유미 채널이라고 있어요. 저 거기서 많이 성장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되게 제가 막막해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무것도 몰랐어요. 근데 그런 데서 도움 많이 받으시면 돼요. 유미유미 채널 있거든요. 유미유미 티비라고 있어요. 초보 유튜버님들하고 기존에 이제 베테랑님 유튜버님들하고 함께 하시면서 으쌰으쌰으쌰 서로 당기고 밀고 이렇게 <laughs> 하시면서 함께 가는 그런 채널들 있어요. 그런데 가서 도움 받으시면 되거든요. 아유, 뭐 혼자 가는 것보다 여럿이 같이 가는 게 좋습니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는 도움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바쁘고 하는 일이 이제 있다 보니까 어, 늘 항상 유미님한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항상 가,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 어, 진짜 저 초보 때 많이 도움 받았습니다.
음, 그런 채널 있습니다. 유튜버 시작하시려면 도움 많이 받아보세요. 저는 그랬습니다. 서로 이렇게 함께 가는 게 별거 나쁜 건 아닙니다. 단점만 보려고 하면 사람이 단점만 보이고요. 장점만 보려고 하면 장점만 보입니다. 이렇게 오, 분갈이를 하고 나니까 요 에스피가 명품 된 것 같네. 저는 그렇습니다. 에스피, 에스피입니다. <laughs> 에스피면 어때? 이쁘면 장땡이지. 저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분갈이 했습니다. 예쁘죠? 여기 요 얼굴, 오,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빼놓고 그만 주저리 떨고, 야, 너 빨리 좀 분갈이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네, 마사를 좀 걷어내겠습니다. 네, 걷어내고, 이게 위에 누름돌이라고 하죠. 이거. 이것도 다 돈 주고 사는 겁니다. 이거 걸러서 사용하시는 분 많이 사용하는데 귀찮아서 저는 잘 안 합니다. 근데 오늘은 이거 사용하겠습니다. <laughs> 아껴야 잘 산다. 아시죠? 저희 어머니 아버지 세대가 저희 우리 많이들 고생하셨죠. 그래서 저희 세대가 많이 득본 거죠. 칠공팔공 세대가 많이 득을 보죠. 오공육공 세대가 엄청 고생하셨죠. 칠공팔공 세대도 칠십 년 초반대생들은 많이 고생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저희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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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쳤다. 사고 쳤어요. 입장 하나 떨어졌어요. 얘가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빵실빵실합니다. 근데 제가 분갈이 합니다. 여기 보세요. 사고 쳤습니다. 여기요. 여기 찢어졌어요. <laughs> 근데요, 이렇게 붙여놓을 거예요. 그냥 아닌 것처럼. 나 사고 안 쳤는데 이렇게. <laughs> 이렇게 뿌리, 아우, 가는 뿌리 엄청 좋네. 이렇게 다육이가 들어왔을 때 건강한 다육이가 들어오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런 거 있어요. 건강한 다육이가 들어오면, 그쵸, 역시 내 안목이 옳았어. <laughs> 내가 잘 골랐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흐뭇해하죠. 별거 아닌 거에 행복한 거죠. 내 돈 주고 내가 샀으면서. 그런 겁니다. 아야, 이렇게 핀셋이 이렇게 명절 이제 다가오잖아요. 추석. 이번 연휴가 길어가지고 뭐 하세요? 다 키핑장에서 <laughs> 이렇게 가을 분갈이 하시냐고 이제 바쁘시려나? 성묘 갔다 오시고 이제 준비하시고. 저는 이번 일주일 내내 뭐 해야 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내내 분갈이만 하면 힘들어 죽을 것 같고, 그렇다고 놀러 가는 거는 또 힘들어서 못 갈 것 같고요. 해외를 가는 건 더 싫습니다. 혼납니다. <laughs> 명절에 명절 안 세고 해외 나간다 그러면 어르신들한테 혼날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안 될 것 같고요. 국내에서 놀아야 되는데 결국은 차 막히고 뭐 이러니까 다육 키핑장에서 다육이랑 이거 분갈이 하면서 놀 것 같지 않아요? 딱 제가 그렇습니다. 뭐 할 거 없다. 실컷 먹고 뒹굴다가 결국은 키핑장 와서 다육이랑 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휴, 명절 다가오니까 이제 주부님들 살림하시는, 저처럼 배짱이는 그런 건 잘 모르지만 전 제사도 없고요. 저희 이제 그래서 그렇게 또 어르신들 부담도 안 주시고 그래갖고 그런 건 없는데 음식 준비하시고 그러시려면 힘드시겠어요. 이렇게 죽은 뿌리든 산뿌리든 집게 핀셋에 걸리면 다 뽑히는 거지 뭐. 이렇게 열심히 뽑았습니다. 이 녀석도 예쁘죠? 이거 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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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여기에다가 요 예쁜 더블루분에 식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수구멍 막고, 아, 이거 작다. <laughs> 여기 큰 걸로 막겠습니다. 완전 큰 걸로. 이렇게 배수 조금만.
환경을 믿는다. 배수, <laughs> 그 전에 진짜 배수 정말 삼분의 일 넘게 했습니다. 왜냐면 물도 많이 주는 데다가 다육이 혹시 물 배수 안 돼가지고 막 저기 물음 올까봐 저 좀 그랬습니다. 저는 환경 이런 거 이제 파악하는 거 되게 유심히 잘 하는 편이라고 생각하는 다육맘이거든요. 잘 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뭐 보내고 나면은 속상하니까 그냥 내가 알아서 내 탓이요 하려고 그냥 미리미리 보는 거죠. 음, 뭐 다들, 다들 환경에 맞게 키우시겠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그냥 상황 벌어지고 나면 어차피 속상하니까 벌어지기 전에 미리 <laughs> 단돌이 한다는 차원에서 좀 이렇게 제 나름의 판단을 해갖고 환경을 좀 보는 편입니다. 저는 이쪽으로 얼굴을 하겠습니다. 제가 카메라 쪽으로 화분을 돌려놨어 가지고 이렇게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부러진 잎장을 또 손으로 댔네. <laughs> 본드처럼 붙여놓는다더니. 이렇게 가르시아 습성이 땅땅해지다가 중간 잎장이 조금 더 길게 나오는 그런 습성이 분명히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유별나게 좀 짤뚱해가지고 제 눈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안 그러기만 해봐. 너도 가차없이 저기 쓰레기통으로 <laughs> 갈 수도 있어. 말 잘 들어. 협박하는 거야. 왜냐? 이쁜 거 많아. 내 눈에 잘 보이는 데 있으려면 알아서 잘해. <laughs> 뭐 알아서 너 잘 겨. 뭐 이런 건데. 이렇게 하고, 그 다육이를 저는 화분 앞쪽으로 좀 밀어 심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앞에서 보는 게 전 조금 더 예뻤으면 좋겠어서 저는 앞쪽으로 밀어 심고요. 장식을 놓으려고 할 때는 뒤쪽으로 밀어 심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뒤쪽으로 밀어 심으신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쪽으로 밀어 심습니다. 웬만하면 그렇습니다. 공간이 많이 남을 때는 앞쪽으로 저는 밀어 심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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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이 단수가 좀 있어서요. 묵둥이라 그런 건지 좀 그렇습니다. 자리 잡기가 초보라 그런지. 어휴, 이렇게 분갈이를 또 가을 분갈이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누름돌을 올려주고, 마감토라고 하죠. 이 마감토를 하면 좀 정갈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고요. 흙이 또 물 줬을 때 유실이 좀 덜 되고, 이렇게 흙 이제 위로 올라오는 것도 그렇고 흙 좀 눌러주면서 뿌리 활착에도 도움이 되고 뭐 이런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어떤 작용을 하는지는 솔직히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뭐 미관상 이쁘면 좋은 거죠. 이렇게 뻥긋하게 또 고봉밥 먹였나? 누가 그랬는데 제발 고봉밥 좀 먹이지 말라고, 돼지 된다고. <laughs> 그러면 이렇게 고봉밥 먹이잖아요. 그러면 물 줄 때 더 많이 유실돼요. 그건 있어요, 솔직히. 저도, 저도 이렇게 막 호, 호스 들고 막 물 막 그렇게 막 세게 주는 편은 아닌데도 유실되고 나면 또 막 그 에어건 들고 돌아다니면서 뭐 또 막 다 털어야 되고 그러거든요. 그럼 마사값도 아깝고 또 털면 또 밑에 또 청소해야 되잖아요. 이중 삼중 일해야 되는 그 계속 악순환을 반복하더라고요. 저도 보니까. 근데도 계속 이렇게 보고 고봉밥을 먹여요. 제가. 바보도 아니고. 그쵸? 습관이라는 게 참 무섭습니다. 고봉밥을 계속 먹이기 시작하면은 습관적으로 고봉밥을 먹입니다.
자리 잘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예쁘게 가르시아를 식재했습니다. 날짜는 여기 써 있습니다. 제가 아까 식재하기 전에 가르시아 뒤에 오늘 날짜 적어줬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가르시아 이렇게 식재했고요. 여기는 아이고 무거워. 두 개가 올라가나? 아이고 자, 이렇게 이렇게 식재했습니다. 어떠세요? 예쁘세요? <laughs> 요거는 토끼분의 에스피예요. 요거 한정수량, 한정수량으로 어떤 작가님이 전시회하고 이렇게 나온 수량 제가 몽땅 이삐다육에서 <laughs> 쓸어왔습니다. 요거는 그 더블루분이에요. 환희다육에서 제가 세 개 세트로 구매한 더블루분입니다. 요건 가르시아, 요거는 에스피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늘은 분갈이, 이렇게 가을 분갈이 삼 탄이 되겠네요. <laughs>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